재벌이 직접 김치를 담궈요?
매해 겨울철이면 독거노인분들을 위해 직접 김치를 하십니다.
기부하려고 담그시는 거였구나.
송 실장, 배추 속에 넣을 재료 좀 부탁해요.
여기 있습니다.
이건 골든바 아니에요?
배추 속에 하나씩 넣어드리고 있어요.
금치라는 말이 여기서 탄생했구나.
아, 돼지고기 수육도 넣어야 되죠?
올해는 한돈으로 준비했습니다.
고기 한 돈이 아니라 순금 한 돈이었네?
여기 락앤락입니다.
락앤락이 아니고 금앤금 아닌가?
송 실장, 현재 독거노인 수가 어떻게 되죠?
약 이백이십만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.
이백이십만 통 김장재료 준비해놔요.
네.
김장철이 아니고 금장철이었네.
잠깐 나가서 시민들 기부 유도 좀 해볼까요?
가시죠.
기부유도?
소년소녀 가정을 위해 스티커를 붙여주십시오. 스티커 한 장당 백억씩 기부를 하시게 됩니다.
제가요?
저희 대표님께서요.
아.
스티커 좀 붙여주세요. 스티커 총 몇 개 붙었죠?
우드락에만 삼백 장 붙어 있습니다.
그럼 삼 조 기부한 거네. 보람차다.
자기를 보니까 이런 멜로디가 떠올라요.
무슨 멜로디요?
보람삼조.
보람 삼 조? 재밌다.